1, 2년이면 다 나가요, 주식에서. 여러분 중에 주식 지금 2년 이상 버틸 사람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제가 one day two day 봅니까 지금? 지금 5년 넘게 보는데 이미 많은 닉네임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예, 반대매매. 근데 여러분 그 반대매매도 중요한데 그거 말씀드릴게요. 그 세력들이요, 무조건 다 개미 다 털고 가지 않아요. 무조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나갈 개미 많이 나갔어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개미 털려고 차트를 박살낸다라기보다 전 옆으로 가는 시나리오 생각하고 있거든요. 옆으로 가는 거. 옆으로만 가도 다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꼭 개미 때문에 막 또 투매 나오고 그것보다는 옆으로 가요. 옆으로 가면 나가요. 그냥 알아서. 어쩔 수 없어요. 못 버텨요, 신용개미들도. 그러니까 너무 신용 때문에 못 간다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옆으로만 가도 고통스럽거든요. 삼성전자 지금부터 옆으로 간다 생각해보세요. 실적 버티면서. 지옥이죠. 그게 더 괴로워요. 왠지 아십니까? 마이너스 예를 들어서 막 30%예요. 마이너스. 계좌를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마이너스 30%. 이게 다 이유가 있어요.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게 세력들이 지금 베테랑들이에요. 개미 괴롭히는데 고수들입니다. 진짜로요. 개미 심리 다 알고 있어요. 여러분이 지금 무슨 생각하는지, 여러분이 지금 뭐 하고 싶은지 그냥 다 알고 있어요. 이미 차트가 다 말해주니까. 이제 옆으로 가잖아요. 횡보죠. 그러면 이제 단순하게 야, 횡보? 오케이, 난 버틴다. 횡보쯤이야. 근데요 여러분, 이게 버틴다고 해서 버티는 게 아니라 이 기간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여러분 주변에 있는 지인들 있잖아요. 지인들이 적금 넣어서 이자 탔다란 얘기하고 나 지금 돈 그냥 빼서 여행 다닌다 이 얘기하고 난 돈이 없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주식에 다 물려 있으니까 다 어쩔 수 없어요. 이게 현실이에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이제 금리 오르죠. 이자 오르니까 이자 내려고 주식 빼요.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또 옆에서 잔소리가 나와요. 야, 너 아직도 주식하냐? 나 지금 주식 지금 기다리고 있어. 야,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고 지금 금리가 오르고 어쩌고 지금 경기가 어쩌고 지금 미국이 어쩌고 지금 유로화가 너 그거 몰라 너 아직도 갖고 있어. 빼 임마, 뭐 하는 거야, 정신 차려. 이렇게 나온다고요. 잔소리가. 그거 들으면 합리화가 돼요. 합리화가. 아, 내가 지금 주식을 빼는 게 맞구나. 이걸 버티는 것보다 빼는 게 맞는 거구나. 빼는 게 맞는 거고 제 말이 맞다. 명분이 생긴 거예요. 자기도 빼고 싶었는데 이 명분이 생긴 거예요, 드디어. 그래서 그 합리화로 인해서 결국 결정을 하게 돼요. 매도를 하게 돼요. 아, 뺐다. 잘 가라 삼성전자. 그리고 며칠 동안은 지켜봐요, 삼성전자를. 설마 오르는 건 아니겠지? 설마 오르는 건 아니겠지? 그리고 잊혀질 때쯤 일상생활에 녹아들어서 이제 주식에 대한 모든 걸 잃고 상처를 털어낼 때쯤 그때 소식이 들리기 시작해요. 어느덧 전고점까지 가 있어요. 안 보고 있었는데. 그리고 혼자 눈물을 흘리고 있죠, 거기서. 그게 주식이에요. 그게 계속 반복돼 왔어요. 그게. 그러니까 세력들은 흔들고 옆으로만 보내도 나가요. 그냥 개인들이 못 버텨서. 그게 현실이에요. 그게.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또 일어나냐. 그 사이클이 한 3년 정도 지나게 됐을 거예요. 내가 주식에서 상처를 받은 지 한 3년 정도. 이제 그녀와 이별을 하고 나서 잊혀질 때쯤, 무뎌질 때쯤, 이제 담담해질 때쯤 소문이 들려와요. 어떤 소문? 야, 나 누가 지금 뭐 지인 소개해줘갖고 뭐 샀어. 제넥신 샀어. 야, 이거 오르니까 지금 2배 됐어. 나 그냥 1,000만 원만 넣었는데 2천 넣을 걸 그랬어. 지금 1,000만 원 벌었어. 너도 빨리 해. 더 간대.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상처를 입었잖아요. 거절하죠, 당연히.
주식 안 해. 나 와이프한테 죽어. 너나 해. 하지만 어때요? 그 얘기 듣고 나서 잠이 안 와요. 한번 보고 싶어요. 제넥신 차트가 어떻게 생겼나. 무슨 회사인가. 검색을 해봐요. 이제 제넥신에 대해서. 이게 무슨 회사일까? 호재가 장난 아니야. 검색하니까. 뭐 지금 미국 저기 의학회에서 뭐 인정을 받고 있고 뭐 대주주가 나와서 인터뷰하는데 막 난리 났고 지금 주주들이 돈 벌었다고 자랑하고 뭐 10만 원인데 앞으로 100만 원 갈 것 같다고 삼상은 무조건 통과 이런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판단합니까? 심장이 가는 거예요. 심장이. 마음이. 그리고 또 다음날 며칠 뒤에 카톡이 또 와요. 야, 지금 30% 더 올랐어. 지금이라도 하래. 그래 나 저기 비상금 있는데 거기다 한번 넣어볼까? 믿을만해 그 사람? 지금 막 적중 다해. 리딩방이겠죠. 적중 다해. 다 올라가. 지금 미쳤어 여기. 상승장 땐 리딩방 대박이죠. 그냥 존버 시키니까. 문제는 하락장에도 존버 시키는 거. <laughs> 문제는 하락장에도 존버 시키는 거죠. 리딩방 특징. 상승장 때 존버 시켜서 대수익 먹게 하고 큰 수익 먹게 하고 폭락장 때 존버 시켜서 마이너스 80% 만지죠. 리딩방이. 그게 공통점 아닙니까? 아시겠죠? 이게 주식의 현실이에요. 이게. 전 다 알죠. 이런 심리에 대해서. <laughs> 이게 심리예요. 심리. 투자자들의 심리. 네, 안녕하세요. 와조스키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와조스키 홈페이지가 개설이 됐습니다. 와조 인사이트라는 홈페이지인데요. 여러 교육 프로그램과 그리고 시황 분석과 그리고 세력주 종목 분석, 그리고 특별히 세력주 매매 공식 책을 구매한 분들에게 챕터별 무료 강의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세력에 대해 공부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홈페이지 안에 강의는 앞으로 계속 업데이트할 예정이니까 홈페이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